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드디어 스틸시리즈 gaming 헤드셋 아크티스 노바 세븐 이 세대가 나왔습니다. 이 헤드셋은 여러 플랫폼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점 때문에 찐 유저들이 꽤 있거든요. 샌디에고 출신인 에프피에스 매니아인 제 친구도 스틸 시리즈를 오랫동안 사용해왔고 프로게이머 중에서도 스틸 시리즈 제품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잘 아는 페이커 선수도 스틸 시리즈 라인업을 사용한다고 하는 거 보면 스틸 시리즈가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 감이 올 겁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요 녀석이에요. 언박싱은 보고 가셔야죠. 자, 여기 보면 이 세대라고 써 있어요. 안에는 헤드셋 본체, 사용 전에는 밴드에 있는 종이, 마이크의 종이는 꼭 빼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안쪽을 오픈하면 이렇게 매뉴얼, 리시버가 있습니다. 리시버 참 특이하죠? 케이블은 총 세 개가 들어있어요. 오디오 잭에 끼워서 유선으로 사용할 케이블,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C 케이블, 마지막으로 유에스비-C 케이블이 하나 더 있는데 끝부분이 다르죠? 이건 아까 보셨던 리시버를 위한 케이블입니다. 예를 들어 플스파이브에 꽂으면 바로 옆에 유에스비-C 포트를 가리거든요. 이렇게 모든 기기에 이 리시버가 완벽하게 맞는 건 아니에요. 그럴 땐 이 케이블로 연장해서 리시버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번엔 간단히 어떤지 봐야겠죠? 일단 아크티스 노바 시리즈 중 중급기라고 보시면 되고, 노바 시리즈의 특유 디자인은 그대로 녹였네요. 메탈 프레임에 탄력 밴드를 결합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장시간 플레이에도 머리에 주는 부담이 적습니다. 사람마다 머리 모양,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밴드를 꼭 머리에 맞게 조절 후 사용하세요. 왼쪽은 마이크, 오디오 잭, 볼륨 조절, 음소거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전원, 유에스비-C 포트가 있는데 가운데 이 부분 볼륨 조절처럼 생겼지만 전혀 다른 기능입니다. 우리가 게임할 때 음성 채팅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게임과 음성 채팅 볼륨의 비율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조이스틱 아이콘 쪽으로 돌리면 게임 소리의 비율이 더 많아지고, 메시지 아이콘이 있는 곳으로 돌리면 음성 채팅 소리의 비율이 더 커집니다. 이어패드 또한 통기성이 좋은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 귀에 열이 쉽게 차거나 답답함이 생기는 것을 비교적 잘 줄여주고요. 장시간 스트리밍, 랭크 게임, 그리고 심지어 음악 감상까지 연속으로 이어지는 환경이라면 이런 착용감 플러스 쾌적함의 차이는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없어요. 하지만 헤드셋을 쓰는 것만으로 주변 소음이 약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막기인 제가 음악부터 게임, 영화를 들어보며 사용해봤는데 저음과 중음은 훌륭한데 고음역대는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게임할 때 좀 더 디테일하게 들리는 느낌이에요.
배터리는 최대 오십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어서 하루 종일 게임하거나 음악을 들어도 며칠 동안 충전 걱정이 없고, 급할 때는 십오 분 충전으로 최대 여섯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장시간 플레이하는 게이밍 유저들에게는 실용적인 배터리 성능이죠. 플랫폼 호환성은 정말 좋습니다. 유에스비-C dongle 하나로 피씨, 콘솔, 스마트 기기까지 폭넓게 연결할 수 있거든요. 특정 플랫폼에만 묶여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낮에는 피씨로 작업을 하다가 저녁에는 플스파이브나 스위치로 게임을 즐기는 사람이라면 헤드셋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게이머들은 자연스럽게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하죠. 아크티스 노바 세븐 이 세대는 바로 그런 환경에 잘 맞춰진 것 같아요. 블루투스와 유에스비 무선 연결을 동시에 지원하는 멀티 디바이스 연결 기능도 편합니다. 피씨나 콘솔로 게임을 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전화통화를 동시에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스위치로 게임을 하고 있으면서도 스마트폰 알림이나 통화가 필요할 때 굳이 헤드셋을 바꾸거나 설정을 바꿀 필요 없이 게임을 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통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소리가 동시에 출력되는 거죠. 요즘처럼 게임, 음악, 영상이 생활 속에서 동시에 일어나는 환경에서는 이런 멀티 연결 기능은 생각보다 체감되는 편의성이 상당히 커요. 저는 줌 대신 보통 디스코드로 온라인 미팅을 많이 하거든요. 미팅하는 동안 잠깐 휴대폰 전화를 받을 때 무지 편하더라고요. 커스터마이징, 사실 이게 게이머 유저들이 아크티스 노바 시리즈를 사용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요? 피씨에서 소프트웨어를 받으면 뭐 이큐, bass boost, treble boost, 그리고 업데이트까지 세세하게 관리하고 세팅을 할 수 있죠. 프리셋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더욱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은 다른 헤드셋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특별하다고 할 수 없는데 사실 중요한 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통해 간단하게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점이죠. 리시버는 게임을 하고 있는 피씨나 콘솔에, 그리고 블루투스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에 연결해주면 끝! 게임은 게임대로 하고 있다가 다른 게임을 하게 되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로 프리셋 선택을 통해 세팅만 간편하게 바꿔주면 돼요. 저는 주로 아이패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프리셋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많은 게임을 지원한다는 거죠. 아크라이더를 플레이하고 있다가 배틀필드 식스를 플레이하면 아이패드에서 프리셋만 바꿔주면 간편하게 세팅이 끝나거든요. 이게 정말 편하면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프리셋 바꾼다고 소리가 완전히 달라지냐 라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 프리셋 하나로 소리가 확 바뀌는 게 아니고 게임 분위기에 어느 정도 최적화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크라이더에서 실내에서 걸어 다닐 때 울림, 실외에서 뛸 때 물 웅덩이나 풀 밟는 소리 및 주변 효과음 차이, 배틀필드 식스에서는 좌우 들리는 발자국이나 총알 소리가 더 명확하게 들려서 게임의 몰입감을 좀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팅을 하면 마이크의 목소리가 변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혀 변하지 않으니까 걱정 말고 보이스 챗 즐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페이커는 왜 아크티스 노바 시리즈를 쓰는 걸까? 물론 항상 같은 모델을 쓰는 건 아니지만 페이커와 몇몇 프로게이머들이 아크티스 노바 시리즈를 꾸준히 선택해온 건 이유가 분명한 것 같아요. 장시간 경기와 스트리밍을 많이 하기 때문에 착용감, 사운드 설정, 그리고 무선 헤드셋의 자유도가 필수인데 이 부분을 충분히 만족시키기 때문이죠. 결국 이런 포인트는 저희 같은 일반 게이머들에게도 그대로 체감되거든요. 아크티스 노바 세븐 이 세대를 직접 써보면 영화, 게임, 음악, 멀티태스킹을 한 번에 해결하고 커스터마이징, 배터리까지 고려해보면 핵심 요소는 다 잡고 시작하는 게이밍 헤드셋이 아닐까 합니다. 정리하면 여러 기기를 넘나들며 게임하면서 전화통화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면 안정적인 선택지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